이 경우에는 남성분이 바람을 피고 있을 확률이 높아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상담소장 피터팬입니다. 댓글로 구독자분들의 상담을 해드리다 보면 남자분이 연락이 잘 안돼서 마음고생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남자의 입장에서 남자들이 연락이 잘 되지 않는 이유와 그 유형, 그리고 심리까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연락이 안 되는 유형을 총 5가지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째는 예의는 깍듯한데 왜인지 피상적이고 거리감이 느껴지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연락은 무성의한데 자꾸 보자고 하는 경우, 그리고 셋째는 답장은 느리지만 진심이 느껴지고 리액션이 좋은 경우, 넷째는 진심도 느껴지고 리액션도 좋은데 만나자고를 안 하는 경우, 다섯 번째는 평소에는 연락이 잘 되는데 이따금씩 하루 종일 두절되는 경우, 이렇게 5가지로 정리를 해봤고요. 1번의 경우는 전형적으로 주선자가 난처할까봐 남성분이 최소한의 예의를 지키는 경우인데요. 보통의 경우는 이렇게 흐지부지 되고 연락이 끝나기 때문에 남자분이 마음에 드셨다면 한번 강력하게 어필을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2번의 경우는 여성분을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가벼운 마음으로 접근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경우에는 남자분의 태도가 매우 무성의하거나 무례해서 여성분이 상처를 받을 확률이 높으니까 아무리 잘생겼어도 신중 또 신중하시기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세 번째 경우는 남자가 정말 바쁘지만 여성분에게 호감이 있어서 정말 간간히 짬을 내서 연락을 하는 경우인데요. 이 경우에는 남자가 바쁜 게 일시적인지 아니면 지속적인 건지 한번 잘 알아보시고, 연락이 잘 안 되어도 주말 데이트로도 충분하다 싶으시면 남자분을 잡으시기를 권해드리고, 연락이 안 되는 게 나는 장기적으로 꾸준하게 서운할 것 같아 라고 생각되시면 안타깝지만 더 정이 들기 전에 그래도 빨리 마음을 정리하고 다음 소개팅으로 넘어가시는 걸 권해드려요. 4번은 남자분이 여성분을 좋아하지만 연애 경험이 적어서 숙맥이거나 용기를 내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 경우에는 남성분의 연애 경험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뒷조사를 해보시고, 만약에 연애 경험이 많은데도 깔깔대기만 하면서 막상 만나자고 하진 않는다면 이건 여성분이 연인보다는 친구로서 마음에 들거나 대화 코드가 잘 맞아서 그런 것일 확률이 높고요. 만약에 남성분이 연애 경험이 적다고 하시면 여성분을 마음에 들어 하지만 용기가 없어서 입을 못 대고 있는 것이므로 그린라이트를 눈이 부시도록 켜주시면 좋습니다. 주말에 뭐 하세요? 라든지, 아, 이번 주말에 약속 있었는데 취소돼서 짜증나요? 라든지, 내가 이번 주 토요일에 한가하다라는 그런 힌트를 주시면 남성분이 용기를 내기가 아무래도 좀 더 쉽겠죠? 그래서 밥상을 차려서 수저를 이렇게 손에 쥐어주면 그 정도도 용기를 못 내는 남자는 답답해서 못 만나기 때문에 그 정도 해주시면 남성분이 충분히 용기를 낼 수 있으니까 한번 그렇게 여지를 줘보시기를 권해드려요. 마지막으로 5번 유형이 조금 위험한 경우인데요. 이 경우에는 남성분이 바람을 피고 있을 확률이 높아요. 만약에 남자분이 생산 직종에 근무해서 매우 규칙적으로 핸드폰을 반납해서 연락이 두절되는 경우라면 당연히 예외지만, 만약에 그게 아니고 갑자기 내일은 어디 간다는 둥, 친구들이랑 놀러 왔는데 그래서 못 봤다, 아니 뭐 술을 너무 많이 먹었다 라는 둥, 이렇게 되도 않는 또는 미심쩍은 핑계를 댄다면 경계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남자들끼리 여행을 가면 여자친구와 연락하는 건 오히려 편하게 해 이렇게 배려를 해주기 때문에 친구들이랑 있어서 연락을 못했다는 거는 사실 새빨간 거짓말이고요. 만약에 이게 거짓말이 아니고 정말 친구와 있었고 술이 떡이 돼서 연락을 못한 거면 이 남자는 앞으로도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줄 확률이 너무 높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카트 하시는 게 장기적으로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여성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이 저는 연락의 빈도가 관심의 척도라고 생각해요 이건데, 남자는 사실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남자가 연락이 너무 느리다고 해서 너무 빠르게 여지를 차단하지 마시고 조금 더 충분한 시간을 남성에게 주시고, 이 녀석은 남성이니까 여자의 잣대를 들이대지 말자 이런 마음으로 조금 여유를 가지시면, 아니면 저한테 댓글로 물어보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나가시는 길에 좋아요 하나 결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